이 부근은 언제 와도 전혀 변함이 없구먼. 어쨌든 마을로 돌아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어.
호격권.
이곳은 정말 오랜만인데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구먼.
레벨업을 분명 했는데도 독사에겐 통하지 않는구나. 쳇. 명단에 적힌 이들이 참가하겠죠? 그러면 마지막 한 명은 누구죠?
요새 통 보이질 않는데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잠깐 기다려요! 저도 참가시켜줘요!
혹시 아타오 아닌가? 못 본 사이에 꽤 늙었구먼.
사범님께 그런 얘기를 듣다니 정말 늙은 모양이네. 아자, 그런 이야기는 나중에 하고 저도 대회에 참가하겠습니다.
무슨 바람이 불어서 갑자기 시합에 참가하겠다고.
사범님이 젊은 공포가를 시켜 나를 데려오라고 했다던데.
그건 또 무슨 얘긴가? 자네들은 알고 있나?
아니요, 전혀.
대체 어찌된 영문인지 분명 한 명이 모자라긴 한데. 그런데 자네를 부르러 간 사람은 어찌 되었나? 자세하게 얘기해보게나.
실은 기습을 당해가지고 내 거처에서 쉬고 있죠.
뭐라고요? 큰일이군. 참가자가 부족해졌어. 이런, 대체 어떤 놈이 그런 비겁한 짓을. 이 사람 혹시 아타오? 이렇게 강한 기를 발산하다니 대단한 상대로군. 하지만 사악한 기운은 안 느껴지니까 분명 본인의 강한 투지. 대체 저 사람은...
주최자님, 무슨 일입니까?
아니에요. <laughs> 아무것도. 그러면 5명째로 아타님을 등록시키죠. 그런데 아타오님, 신청서는 갖고 있나요? 아타오는 신청서에 필요한 항목을 적은 다음 미녀에게 건네줬다. 그럼 지금 즉시 수속을 하고 오죠.
방금 그 예쁜 여자는 누구죠? 무투 대회 주최자라네. 이곳이 대회장으로 사용되니 미리 각종 사안들을 의논하러 온 거지. 그건 그렇고 자네에게 할 얘기가 있으니 뒷방으로 오겠나.
도대체 어떤 놈이 기습 따위 비겁한 놈들.
생각하기 싫지만 무대의 참가자 중 한 명이겠지. 어느서 사범님이 기다립니다. 하실 말씀이 있으신.
저는 입문한 지 몇 달 안 돼서 부족한 점이 많죠. 저 같은 미숙련자가 무투대회에 출전하면 우승은 어려울 거예요. 무엇보다도 자네가 이렇게 와줘서 다행일세. 가까이 오게나 더욱 자네 실력이 줄었는지 확인해봐야겠어.
비록 선비지만 시합에선 적당히 넘어가진 않을 겁니다. 공격권!
역시 생각대로구만. 자네 실력이 줄었어. 해봐, 침착하게 자네에게 할 말이 있다네.
이야기, 육견은 나를 시험하러 온 것 뿐이잖아요.
물론 그것도 요건 중 하나지만 한 가지 제한이 있다네. 자네 호랑이 동굴에 가볼 생각은 없나?
호랑이 동굴? 전설의 수련장 말인가요?
그렇다네. 대회까지 시간은 충분치 않지만 자네라면 단기간에도 꼭 뭔가는 얻어올 수 있을 걸세. 어때, 가보지 않겠나?
가보죠. 싫습니다. 싫은데요.
전지!
아니, 이 아저씨, 천지란 필살기를 알고 있나? 방금 내가 한 말을 안 들었구먼. 좋아, 몇 번이고 말해주시지. 도저히 못 가요. 절대로 야다!
전지!
이 사람이 아직도 못 들었나? 보청기 사줘!
그렇지, 역시 갈 거지. 자네가 그렇게 말할 줄 알았네.
왠지 속는 느낌이야.
사기가 중전에 있구먼. 역시 자넨 내 두 번째 제자일세.
누가 누구의 두 번째 제자란 거죠? 내가 배움을 받은 것은 사범님의 아버지일 텐데 사범님은 단지 별 볼일 없는 선배 불과하잖아요.
아이, 그랬나?
손해되는 건 있는 게 이 아저씨의 특기니까.
자, 그럼 결정됐으니 출발은 빠를수록 좋겠지. 호랑이 동굴은 시내산 어딘가에 있을 거이세.
시내 산이라 산중이라 서두르는 편이 좋겠어요.
우선 호랑이 동굴까지 무사히 가는 게 첫 번째 관문이지. 호랑이 동굴에서 수련할 자격이 없는 자는 그곳까지 가는 것도 불가능하다고 하네.
그럼 내가 금방 증명해오죠.
어쨌든 최선을 다해게나. 내 조금은 기대해봄세.
사범, 고작 그것이 험난한 수련여행을 떠나려는 후배를 향해 내뱉는 인사말이라고 하는 거요. 이씨.
어허, 농담일세나. 단지 긴장을 풀어주려 한 거야.
힘들구먼.
아타오는 좀 전에 대련으로 잊고 있던 맹호권의 필살기, 맹호 비상각과 맹호의 표율을 기억해냈다.
앞으로 이 기술은
앞으로 이 기술들은 호격권 등과 같이 사용할 수 있다.
나레이션이 갑자기 할아버지가 됐어.
자네가 얼마만큼 성장할지 수련의 성과를 기대하겠네.
오랜만에 오는 그리운 내 집이야. 정말이지 너무 오랜만이야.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가끔은 틈을 내서 돌아오고 싶어.
아무것도 없음.
어라, 아무도 없나?
아무도 없나 보군. 오라? 아타오, 오랜만일세. 자네 요새 조상님의 묘를 지키고 있다고? 고생되겠어.
뭐 고생이랄 것도 있나? 무료함을 달래는 것뿐인데.
아유, 목소리가 왜 그래? 할아버지가 다 됐어. 오랜만에 보는구만. 마을 사람들과 인사는 나눴나?
그렇지, 인사하러 다녀야지.
글쎄, 제 친구가 아유, 인지 뭔지 아는 사람을 만나러 갔는데 아직 돌아오지 않아요. 무슨 일이라도 있나?
어유라, 이상한 이름이군.
바타오 씨 아닌가요?
난 아타오인데!
그렇지, 맞아. 아타오였어. 그런데 무슨 일로?
아니, 꼭 욕만 할 건 없지만.
아니, 혹시 내가 보고 싶어서? 미안해서 어쩌죠. 기쁘긴 하지만 저는 아저씨에겐 흥미 없어요.
요사이 젊은 애들이.
어머, 아타오 아니에요? 정말 오랜만이네요.
아타오 아닌가? 오랜만이야. 정말 그렇구먼. 건강은 어떤가? 뭐 그저 그렇다네. 자네는 건강해 보이는구먼. 목소리가 똑같은 거 기분 탓이야. 오늘처럼 가끔 찾아오고 얼굴 잊어버리겠어.
에이, 누구신가?
아저씨 건강하시네요.
뭐라고? 손자는 아직 안 왔어.
건강해 보인다고요.
에이, 미안해요.
망령 나셨나?
뭐시라고? 난 아직 건강이야. 내려가야지.
아니, 예, 실친이, 예, 별풍선 200개를, 예, 아유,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요, 예. <laughs> 참나. <laughs> 아이, 뭐, 실친인데. 아, 예, 님, 정말 감사합니다. 펑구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러기도 뭐하네요, 참. 아, 그냥 내 계좌 알면 내 계좌에다 보내지 왜 그러니. 아, 정말. 아, 참. 아, 뭣도 모르네구만. <laughs> 방금 날라간 거 봤어요? <laughs> 귀여워. <laughs> 아무튼, 예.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여기 은행 있습니다. 예, 농협 있고요. 예. <laughs> 자, 이렇게 기술 레벨업, 호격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또 호격권. 이거를 레벨업 시키면은, 데미지도 상당히 많이 입힐 수 있고, 그리고 좀 공격하는 멋도 있겠죠? 안 그러면은. 자, 기술 레벨업. 아까 전보다 <laughs> 속도가 좀 빨라졌어요. 써도. 역시. 뭐가 달라진 거죠? <laughs>
오격권! 저!
오! 주먹을 한 바퀴 돌리고 펀치!
이제 갈 것이다.
자, 그럼 슬슬 호랑이 동굴을 향해 떠나볼까?
마침내 아타오는 전설의 수련장 호랑이 동굴을 향해 출발했다. 새로운 이벤트 발생! 아, 젖었다! <laughs> 아, 여기가 어디지? 난 분명히 동쪽 나라에서 화리님이랑 다 둘이 <laughs> 바닷가에서. 아, 이런 어찌된 영문이지? 아, 도대체 무슨 일이? 여긴 또 어디야?
이제 정신을 차렸나 보구먼.
에바, 여기가 어디야?
여기 병원이 있어. 그리고 당신은 고자.
분위기로 봐서 그렇군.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도대체 이곳은 어디에 있는 병원이란 거야?
여긴 해변 마을인데.
해변 마을? 그렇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바다를 건너왔던 얘긴데. 아이, 전혀 기억할 수 없으니.
이 녀석 머리를 다친 모양이야. 불쌍하게 시리.
기왕 이렇게 됐으니 바깥바람이라도 쐬볼까?
재밌는 녀석이군. 아마 다친 곳이 안 좋은 모양이야.
스마슈의 돈이 나에게도 있다.
어머, 스마슈님, 이제 정신이 들었나요?
어? 뭐라고? 그때는 눈치를 챘군요 라고 하는 거야.
그거야 둘 다 똑같은 표현 아닌가요? 그나저나 스마슈님, 함부로 나다니지 마세요. 만약 당신에게 무슨 일이라도.
아, 나를 감동시키다니. 평소에 나를 그토록 생각하고 있었다니. <laughs> 그녀의 뜨거운 정성에 보답하지 않으면 사내가 아니지. 자, 차라도 한 잔! 어? 어라? 역시 그랬어. 부끄러운 모양이야. <laughs> 귀엽군. 마음에 들었어.
이봐요! 멋대로 나가지 말아요! 외출하시나요? 외출허가증은 갖고 계세요?
아니, 그딴 거 없는데.
네? 그러면 외출은 곤란해요.
그럼 외출허가증을 만들어줘봐.
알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때 나가는 거지. <laughs> 저 간호사도 물러 터졌구만. 어? 뭐지?
여행엔 의뢰 해프닝이 따르지만 내가 했던 경험 중 가장 스릴 있던 건 강도들이 탈취한 열차에 올라탔던 경험일 거야.
뭐라는 거야, 이 여자? 아르바이트 모집, 술창고 수입, 보수 1000골드. 아르바이트? 1000골드라? 오, 보수도 좋군. <clears throat> 어서오세요. 쉬다 갈 건가요? 기록하러 갈 건데요. <clears throat> 밖에 벽보를 보고 왔는데, 도둑놈을 대체해줄 텐가? 자세히 말해줘요. 술창고에 도둑놈이 들어와서 술을 수십 병이나 훔쳐간다네. 술은 그렇다 치고 도둑 맞은 비싼 술병만큼은 어떻게든 꼭 다시 찾고 싶다네. 망보는 사람을 써서 도둑놈을 찾고 싶은 건가? 그렇다네. 놈들은 지금까지 여러 차례나 숨어들었다네. 이번에 또 오면 꼭 잡아서 술병만큼은 빼앗을 참이지. 좋아, 내가 맞지. 정말 그렇게 해주겠나? 그럼 이쪽으로 오게나. 여기 있다가 도둑놈이 오면 꽉 붙잡아두게.
도둑놈을 잠자코 기다리자니
좀이 쑤시는군. 돌아다니는 게 오히려 단서를 잡는데 도움이 될지도 몰라. 라라라라라. 누가 이렇게 청소했지? 너무 깨끗한데? 벽에! 이거 수상한 구멍? 뭔가 냄새가 나는데? 아마 도둑놈은 이곳으로 들락날락거리는 게 분명해. 아, 뭔가 여기에 있을 거야, 뭔가. 한번 뒤져보자. 어? 그래, 바로 이거야. 이걸 쓰면 아까 그 구멍을. 그러면 나도 얼마든지 들락거릴 수도 있겠다. 역시 난 대단해. 햄머를 입수했다.
아, 얘 뭐 조금 무겁지만 괜찮겠어. 유차, 시작해볼까? 필살! 암석 파괴충! 헤앗! 이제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겠다. 기다려라, 이 도둑놈아! 여기 술집인데 굉장히 분위기가 이상하잖아. 응? 여기 보물상자가 해독약을 발견했다. 해독약을 입수했다.
오케키!
취한 원숭이로군. 너에겐 배기가 적당해.
으이!
경험치도 짭조름하니 계속 사냥이나 즐겨볼까? 취한 원숭이가 또 등장했다. 배기.
오케키! 내 친구를 죽이다니!
꺼져!
뛰어오르기!
이 자식이 만만한 녀석이 아니잖아. 대타격. 에, 별것도 아닌 것들이 까불고 있어. 어? 체력 회복.
오케키! 또 니놈이 내 동료를 죽이다니!
죽어버려.
뛰어오르기!
으아! 배기. 에이씨, 창고를 지켜야 되는데, 원숭이 따위가 날 방해하고 있어. 어?
안녕! 보물상자에 숨어 있었어.
이 자식이!
뛰어오르기!
베어버려!
으이!
기술서적을 발견했다. 마치 나에게 익히라고 나타난 인법 기술서잖아. 스마쉬는 새로운 인법 몸 감추기를 습득했다. 만 하나 채워야지. 이번엔 위에 대타격! 원숭이도 종류가 있는 모양이야. 리프레시 워터를 발견했다. 에? 이 워시터는 무슨 워터야? 기절한 사람도 이것만 있으면 상쾌한 기분인데 체력도 오케이야. 근데 감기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 자, 기술 레벨업! 대타격! 아니, 이런 곳이 나오다니. 역시 바깥 공기는 좋아. 어? 뭔가 냄새가 나는데? 도적놈들이? 각오를 단단히 하겠어.
네 녀석들이었군. 이 원숭이 놈들! 원숭이 주제에 방탕한 생활을 즐기다니 부럽다. 아니지, 용서할 수 없어!
뭐야, 시끄러운 똥개로군. 해치워버리라.
취한 원숭 원숭 원숭이다. 백인 일섬!
죽었다. 어쭈, 제법 까부는데? 오늘은 이쯤에서 용서해주지. 자, 철수해라.
뭐야, 손오공들이야? 하늘을 날 줄 아네. 기다려! 채, 도망치는 건 쏠싸 같군. 그새 그림자도 안 보이잖아. 할 수 없지. 가는 놈은 쫓지 말라 했으니 뚱뚱한 놈만 잡아볼까? 고급 술병을 발견했다. 고급 술병을 입수했다. 좋았어, 좋았어. 벌써부터 칭찬을 들을 생각하니 기분이 좋구만. 저장도 해야지. 이제 원숭이는 안 나오겠지? 도망갔으니.
내가 남아있었다.
이 자식이 도망간 줄 알았는데 죽어라!
으이.
에이, 곱게 갈 것이지. 예봐요, 아저씨! 도둑놈을 멋지게 해치우고 고급 술병을 되찾아왔다고요. 이런 멍청이! 이렇게 큰 구멍을 내놨더니 벽 수리 비용이 더 들겠다, 이 녀석아! 답답해서 눈물이 다 나올 지경이야. 아저씨, 이건 누구의 잘못도 아니라고요. 씁쓸한 사고였을 뿐이라고요. 도둑놈과 그를 쫓는 자 사이에 벌어진 사투의 흔적이라고요. 술병은 되찾아온 거야. 그거야, 모찌론. 스마쉬는 고급 술병을 술집 주인에게 건네줬다. 알 수 없지. 술병을 받았으니 벽 수리비를 병상시키는 건 눈 감아주기로 하지. 그 대신 아르바이트비는 없다. 벽 수리비로 충당할 테니까. 뭐라고요? 영감 너무하잖아! 시끄러워. 울고 싶은 건 이쪽이야.
이 영감탱이! 수고비 물어내!
벽을 더 허물어줄 거야. 너 안 갔냐, 이씨! 사실 레벨업 하려고 했지. 뭐 그래도 해머도 얻었겠다. 사건은 멋지게 해결했지만 죽서서 개적근. 어서오세요. 쉬다 갈 건가요? 기로 갈 건데요.
너무 심하지 않나요? 외출허가도 안 했는데 멋대로 나가시다니. 선생님께 야단 맞았잖아요. 빨리 병실로 돌아가세요.
그렇게 화난 표정을 짓지 않아도 되잖아, 레이디. 채, 좀 더 구경하고 싶었는데. 그만 병실로 들어가 볼까?
스마슈님, 대체 어딜 갔었던 거죠?
아니, 그게
돌아다니면 안 돼요. 가만히 누워 계세요.
그래. 어쨌든 현재 나는 환자라는 설정이니 잠이나 자볼까? 잔다.
이왕 여기까지 왔는데 스마슈나 보러 갈까?
부탁이야! 제발 날 보내줘!
무슨 소리예요? 그런 몸으로 어딜 간다는 거죠? 그렇게 허둥대고 다니니까 부상을 당하는 거예요. 몸을 소중히 여기세요.
에이, 설마 스마슈가 소란을 피우는 건가? 안 되겠어, 말려야겠어.
내게 꼭 해야만 하는 중요한 사명이 있어. 부탁이야, 날 내보내줘!
의사의 입장에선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다행히 스마슈는 아니었군.
내가 아타님을 모시고 가지 않으면 맹호권은...
에이, 아타오는 나인데.
네? 당신이 맹호권 계승자인 아타오님?
내가 바로 아타오일세. 난 무트대 때까지 수련을 위해서 호랑이 동굴로 간다네.
다행이군요. 저는 맹호권 공포가인데 아타오님을 모시러 가던 중 이 부근에서 습격을 받고 이곳으로 오게 되었죠.
어허, 이런 다른 녀석이 나를 데리러 왔었는데.
네? 아타오님을 모시러 간 사람은 저뿐이었을 텐데. 저 혼자 떠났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갔다는 건.
그렇다면 도대체 나를 부르러 왔던 놈은 누구지?
저 녀석 정말로 혼났다, 씨. 나를 아타오와 혼동해서 이렇게 심하게 두들겨 패다니. 갑자기 부상을 입어가지고 쓸데없는 시간만 보냈는데 어쨌든 결과가 좋으니 다행이야. 이거야. 아씨, 열쇠가 잠겨있잖아. 고생은 좀 했지만 놈이 조심성이 없어서 덕을 봤다. 호랑이 발톱과 호랑이 투이, 두루마리잖아. 이 두루마리는 못 읽겠다. 무기와 투이만 갖고 가야지. 검정 도복의 사내는 호랑이 발톱과 호랑이 투이를 입수했다. 오래 있을 필요 있나? 슬슬 사라져야겠다.
날 찾아왔던 그 녀석 뭔가 다른 목적이? 모르겠군. 그 녀석이 뭘 하는지 가보고는 싶지만 시간도 없고 귀찮군. 훔쳐갈 것도 없는데 그냥 내버려둘까?
정말 다행입니다. 저도 한시름 덜었군요.
어쨌든 지금은 부상을 치료하는 게 급선무일세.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시는 분이신가요? 제발 저 사람 좀 맡아줘요.
자네를 기습한 녀석의 특징을 기억하나?
어두웠고 게다가 불의 습격이라 유감이지만.
아, 그런가. 유감이군.
저는 이만 병실로.
뒷일은 모두 내게 맡기고 자넨 요양이나 저려기.
오, 아토 아저씨 아닙니까? 정말 우연이군요. 어떻게 된 거예요? 혹시 이웃 병실의 아는이라도?
자넨 정말이지? 어쨌든 이제 괜찮아 보이구만.
그렇다면 나를 이 병원에 데려온 사람이 아저씨?
그러니까 자네더러 야맹이라고 하는 걸세.
정말이지. 영문은 잘 모르지만 도와줘서 고마워요.
자네 내 말 듣고 있는 건가?
간호사 언니는 귀여운데다가 아주 섹시해서.
내가 아는 여자 중에 엄청나게 매력 덩어리인 아가씨가.
네? 제발 소개시켜줘요!
일단은 내가 사귀겠다. 이 녀석 듣고 있었잖아.
잔뜩 기대만 시켜놓고 뭡니까? 가자! 오늘의 game 환세취호전. 옛날 옛날 옛날의 게임이죠. 1997년 때 만들어진 게임.
그러면 호랑이 동굴을 향해 시내산으로 출발해볼까?
자, 출발! 우여곡절 끝에 아타오는 전설의 수련장 호랑이 동굴을 찾아 시내산으로 왔습니다.